자자자, 파랑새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푸른이. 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마인크래프트 회로라는 걸 설치해서 갖고 놀아보려고 합니다. 이 초보를 탈출하기 위해선 마인크래프트의 요소들 여러 가지들을 해봐야겠죠? 거기서 이제 회로, 기본적인 회로들을 한번 작동시켜 보려고요. 자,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좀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 이 redstone 횃불, 횃불을 켰다가 껐다가 하는 걸 해볼 건데, 아, 이거 버튼, redstone 횃불이랑 음, 뭐가 필요하던데, 이건가? 자, 공급기, 관측기. 아, 일단 음, 되는 블록들 다 한번 해볼게요. 레버, 발사기, 소리 블록, 꽁꽁이. 어허. 자, 됐어. 자, 일단은 그냥 여러가지 블록에 다 해볼게요. 자, 이거는 공급기. 뭘 공급하는지 모르겠지만 redstone 블록, 발사기. 음, 어, 발사기랑 공급기랑 비슷하게 똑같이 생겼네. 이건 뭐야? 돌. 이건 금광석, 금이 있는 거죠. 다이아몬드 블록. 좋아요. 이렇게 설치를 하고 redstone 횃불을, 아, 아니다 아니다, 한 칸씩 띄어서 해야겠어요. 그리고 보니까 이거 평지 맵 같은 걸 좀 다운받으려고 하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맵이 있나요? 네, 이게 이런 것들이 있어서 불편해가지고 이 평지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그걸 한번 참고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redstone 횃불을 여기다가, 어? 아, 설치를 못하는구나. 공급기에는. 아, 뭐가 나오네요. 그러면 공급기 말고 공급기는 버리겠습니다. 사음? 오케이. 사음에다가, 어, 사음에다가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죠. 횃불을 장착해줍니다. 뭐야, 이건 횃불은 켜지고 이건 안 켜지네? 어허, 어, 이건 켜져 있어. 어, 이거 발사기도 부숴주고, 잠깐만, 자, 양털? 양털에다가 해보죠. 오, 양털. 아, 잠깐만. 아, redstone 횃불 자체가 이게 불이 들어오네요. 근데 redstone에는 안 들어와. 어허, 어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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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이렇게 하고, 제가 배운 거는 일단 여기다 장치를 달고 하면, 어? 왜 안 켜져? 아, 켜진댔는데? 어? 이건 된다. 오! 아, 어, 뭐야? 왜 켜져? 어? 뭐야?
<laughs> 어, 껐는데 켜지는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여기다가 어, 뭐야? 아, 잠깐만, 레버. 오케이 오케이. 레버를 설치해 놓은 건가? 여기 레버가 또 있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그럼 이거 이거 아닌데? 그리고 여기다가는 횃불. 이건 횃불이고 이건 redstone 횃불이죠. 아, 그냥 횃불은 작동을 안 한다. 근데 이게 회로가 맞나요? 이거 회로 맞겠죠? <laughs> 어, 근데 이거는 안 돼. 이건 뭐죠? 이건 뭘로 해야 되는 거야? redstone 불로? 이건 어떻게 켜야 하는 건가요? 어허. 자, 어찌됐든 제가 테스트 오늘 해본 결과 이 버튼은 그냥 꺼졌다 켜지는데 이 레버는 껐다가 켰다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다 돼. 보니까 이 양털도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양털도 레버만 있으면 와, 그냥 뭐든 다 되네. 여기다가도 이렇게 설치를 하고, 어, 이건 안 되네. 양털이나 이런 데는 다 전류가 통하는데 이건 안 되네요. 음, 안 돼, 안 돼. 오호, 신기하단 말이야. 오, 밤, 오케이. 밤이 되니까 더 좋네. 일단은 테스트를 해서 됐죠? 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무찔러주고. 형 바쁘다. 어? 형 바쁘다. 왜 안 죽어? 강력하네. 자, 그리고 또 다음 게 있습니다. 다음 게 뭐냐? 일단은 횃불들을 다 없애주겠습니다. 횃불들을 다 없애준다. 그 다음 이게 버튼이, 처음에 버튼을 쓰고 레버를 썼다면 이 돌 압력판도 있더라고요. 무게 압력판도 있고 어, 나무 압력판, 돌 압력판 두 개가 있는데 이것도 버튼 역할을 한대요. 이것도 버튼 역할을 한다니까 여기다가 일단 깔아줍니다. 돌 두 개, 나무 두 개, 이거는 그래, 버튼 두 개. 자, 이렇게 밟아주면 어떻게 되냐? 밟아주면 어이? 어, 안 되나? 아, 이거 버튼이 있어서 그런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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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짜증이. <laughs> 야, 뭐야? 특별 출연인가? Creeper? Creeper 맞죠? 자, 이걸 밟으면 꺼질 겁니다. 헛. 어, 꺼진다. 이것 봐. 허! 호! 오, 신기해. 이게 뭐가 알아서 딱 되나봐요. 또? 오케이. 자, 오, 이것도 모든 돌에 다 적용이 되는 거죠? 호? 어허. 허? 오, 나무든 돌이든.
허! 좋아. 밟으면 꺼지고 떼면은 켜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작업이 필요해. 자, 깔아줘야 합니다. 자, 깔아줬고 발판, 발판 깔아줄게요. 발판. 자, 됐습니다. <laughs> 아, 사실 제가 원하는 건 이 불이 꺼졌을 때 따다닥 지나가면서 하나씩 타타탁탁 다시 켜지고 꺼지는 걸 원하는 건데 그게 안 되네요. 이렇게 켜져 있죠, 불이. 자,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좀 멀리서 보면 좋은데 그게 안 되네. 자, 그래도 보이니까 자, 달려갑니다, 여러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